오늘은 부분 치환술을 말씀드릴게요. 외측, 내측을 다 가는 게 전체 관절 치환술, 전치환술. 회복에 문제가 있는 분들을 이렇게 해드렸는데 요즘은 예, 안녕하세요. 닥터고의 쓰리고TV 주치 고용곤입니다. 뭐 인공관절 강의를 계속 제가 하고 있는데 때 아닌 또 봄에 인공관절을 하게 되네요. 환자분들이 막 이 막 이 정보의 홍수에 너무 힘들어서 저한테 물어보시는데 오늘은 부분 치환술을 말씀드릴게요. 쉽게 설명드릴게요. 우리 무릎에는 이렇게 관절 세 군데가 있어요. 쭈글 때 쓰는 관절은 앞뒤, 슬개골하고 대퇴골, 슬개 대퇴골 관절이 하나 있고, 예, 걷는 관절은 위에 대퇴골과 경골, 대퇴경골 관절에서 또 딱 제껴 보면은 바깥쪽 외측 대퇴경골 관절이 있고 내측 안쪽 대퇴경골 관절에서 이 걷는 관절이 주로 쓰는 두 개의 관절이 있고 구부리는 관절 세 개의 관절이 있어요. 인공관절은 이렇게 낀다고 그랬죠. 이렇게 하는 건데 이거 보세요. 모양이 전체죠. 그래서 말 그대로 어, 걷는 관절인 위에 아래 외측 내측을 다 가는 게 전체 관절 치환술, 전치환술. 그리고 이거 보시죠. 요것은 어때요? 쪼만하죠? 이렇게. 요건 전체를 가는데 여기는 이렇게 한쪽만 한 것 같죠? 이렇게. 이게 부분적으로 부분 치환술. 이해하시겠어요? 그러니까 관절염이 너무 심해가지고 전체를 갈아주는 게 전치환술. 부분 치환술은 손상된 부분만 갈아주는 거. 만약에 이 손상된 부분이 이 외측이면은 외측 부분 치환술, 내측이면 내측 부분 치환술. 그리고 어떤 환자분은 이 슬개골만 다쳐서 슬개골 부분 치환술. 이렇게 부분 치환술은 세 종류, 외측, 내측, 슬개골이 있는 주로 내측을 많이 한다고 보시면 돼요. 언제 하느냐, 이게 중요하죠. 어, 과거에는 환자분들이 백 세까지는 못 사셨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 치환술을 나이가 많으신 분들 주로 했어요. 예, 수명이 짧으니까. 그리고 젊으신 분들을 요걸 전체를 갈았어요. 한 육십 대 하면은 팔십이면 수명 기대가 끌어지기 때문에 했거든요. 근데 수명이 백 세까지 되면서 오래 사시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젊을 때 이 전체를 갈아놓으니까 나중에 또 한 번 할 때 수술이 크게 들어가, 큰 게 들어가는 거예요. 전체 치환술이. 그러다 보니까 이, 이 적응증이 어떻게 바뀌었냐면은 과거에는 나이가 아주 많으셔서 이 회복에 문제가 있는 분들을 이렇게 해드렸는데 요즘은 젊으신 분들 육십 세 이전을 부분 치환술을 해드려요. 그 이유는 이 부분 치환술이 수명이 한 십오 년 정도 보기 때문에 십오 년 지나면 칠십오 세가 되잖아요. 칠십오 세 때 요것을 전치환술로 바꿔주는 이해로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해하시겠어요? 그래서 어, 요즘 기준은 육십오 세 넘고 칠십 되신 분들은 한 번에 끝내도록 전체를 바꿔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그 중간 단계가 이게 절골술, 교정술 그러죠. 인공관절 말고 자기 관절을 살리는 교정술. 다리가 휘어 있으면은 이 무릎 안쪽에 연골이 닳아고 휘기 때문에 이 휜 다리를 똑바로 교정을 해줘. 약간 밖으로 교정을 해줘서 이 안쪽으로 많이 가는 힘을 밖으로 분산시키는 거예요. 정상축으로. 그럼 여기에 압력이 덜 가겠죠. 초기에는 이 방법 플러스 연골세포를 배양한다든지 줄기세포를 배양해서 연골까지 만들어지는 방법을 통해서 자기 관절을 보존하는 수술을 많이 하고 있어요. 아, 그러면 언제 교정을 하고 언제 부분만 하느냐? 어, 일단은 몸무게가 많이 나가고 그리고 이런 사람들은 교정술을 하든지 이거 부분치를 할 수가 있는 거고, 운동도 하고 싶고 활동하는 사람들은 가능하면 자기 관절을 보존해 주는 수술을 하는 거고, 좀 활동적이지 않고 통증 완화를 목적으로 하고 이 심한 운동을 하지 않는 사람들은 이렇게 교정술보다는 부분 치환술을 한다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어, 이 부분 치환술은 다리가 완전히 일자로 되지 않기 때문에 다리를 일자로 펴고 싶어 하신 분들은 이런 부분 치환술보다는 이런 교정술로 선호한다, 이런 차이로 아시면 되고요. 길어지면 또 졸리시니까 여기까지 하고, 예, 또 다음 시간에 이 부분 치환술과 교정술, 또 부분 치환의 장점들에 대해서 한 두 시간 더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제 유튜브를 보시고 구독해 주시면 저도 열심히 좋은 정보를 제공하는 닥터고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전치환술을 하지 않을 경우에는 옵션이 두 가지가 있죠. 선택은 환자분의 의지예요. 두 번째로 객관적 선택 기준은 이 휜다리 정도가 중요해요. 자기에 맞는 수술을 받는 게 좋고요. 제 개인적으로 볼 때는